켈리와 원스의 아기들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에 태어났어요. 딸 둘, 아들 셋의 독수리 오형제랍니다. 무엇보다 건강하게 태어나서 흐뭇합니다. 켈리는 아들 셋을 낳고 그리고 딸 둘을 이어서 낳았어요. 색소가 어찌나 좋은지 태어나면서 코 주변과 입 주변이 꺼멓게 태어났네요. 골량도 굵고 아주 건강한 독수리 오형제랍니다. 켈리가 첫 출산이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모성애가 짱입니다. 아기들은 엄마 찌찌 먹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크고 있어요. 오늘이 벌써 이 주 차입니다. 힘이 어찌나 센지 사랑스러운 천사랍니다. 삼형제입니다. 꼬물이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요. 요 녀석들이 또 어떻게 클지 무척 궁금합니다. 켈리와 원스의 아기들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후반기 분양을 시작합니다. 분양 상담은 공일공 육육육칠 육사사사 도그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후반기 분양은 켈리와 원스 자견, 피아노와 보호 자견, 투투와 시저 자견들로 시작합니다. 출산한 아기들의 영상을 켈리 자견들을 시작으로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한 가족을 맞이한다는 것은 쉬운 일들은 아닙니다.
서로 인연이 있어야 맺어진다는 것, 이건 분명합니다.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도그뉴스입니다. 억지로 맺어지는 인연은 원치 않습니다. 비숑을 가족으로 맞이해야겠다고 결정하신 가족분들, 그리고 정보를 통해서 비숑 혈통을 알고 도그뉴스를 아시는 견주님들을 모십니다. 비숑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이고요. 도그뉴스는 정직한 breeder, 부지런하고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부터 시스템을 보완하여 새롭게 운영합니다. 도그뉴스의 문턱은 더 높아졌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으뜸가는 breeder로 거듭나겠습니다. 항상 믿음으로 도그뉴스를 응원해주시는 견주님들 감사드립니다.